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둥지입니다. 오늘 또 응? 우리 막 석봉이가 전섭 최초로 4 아바돈을 띄웠다고 하는데 이거 쿨은 아니냐? 뭐요? 오! <laughs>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홀리 쉣. 야, 근데 왜 사냥을 쿨온으로 하냐? Disruption shooting. 아, 비기속이네. 터질 때까지 지르면 될 듯. 복구 이벤트 있으니까 오늘 할까? 석봉아? <laughs> 근데 내 생각에는 무조건적으로 12쿨온보다는 좋을 것 같은데? 아무래도 얘가 더 정확하겠지. 얘가 캐릭터의 주인이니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방, 열방. 총 3마리를 잡았고 10방 내지 11방으로 잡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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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하나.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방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방. 속도가 느리네. 그러니까 똑같이 10방을 쳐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방. 아홉 방. 그래, 이 정도는 맞아야. 그래, 한 30초는 맞아야 얼마나 시간이 줄고 시간이 가고 하는 줄을. 그렇지, 컷. 29.7초. 확실히 공속이 답답하긴 한데 지금 오케이, 컷. 23초. 오, 그럼 무료 6초, 아 7초. 근데 아씨, 아무리 사냥 효율이 이게 조금 더 좋더라도 4 아바돈 끼고 사냥하고 싶지 않냐? <laughs> 근데 아바돈은 무조건 신화펫이 들어야 한다는 결론입니다. 아, 여기서 신화펫이다. 문제는 펫이었다. 아, 전템 치고 치피증 25%가 너무 짜다라고 하시는데 그것도 맞는 것 같아. 그리고 Disruption shooting 이게 3%인데 한 가지 확실한 건 공속 자체가 없어져서 우리 형님들 말씀대로 좀 약간 피닉스, 그러니까 신화펫일 때 빛을 볼 것 같아요. 떡 먹다가 그냥 목구멍에서 좀 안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. 가냐 어쩌냐 딱 얘기해. 떡봉아 깔끔하게 딱 얘기해요. 팔고 접어야지.
4 아바돈은 얼마쯤 할까? 4 아바돈은 내가 봤을 때 이제 서버 이전 풀리면은 한 1,000만 원은 무조건 넘을 것 같은데? 왜냐면 희한하게 레기아스는 좀 강화가 괜찮게 되는데 뭐 아처 무기, 다른 클래스들 무기는 좀 강화가 잘 안 되더라고. 아니야, 이게 아무리 에오스가 끝물이다 끝물이다 해도 계속해서 하는 사람은 전설템의 희소가치 때문에 몰라 2천만 원까지는 안 가고 내가 봤을 때 한 150만 다이아 정도 부르면 한 130만 다이아 정도 부르지 않을까 싶어. 1300 뭐 이렇게. 이런 캐릭이 이제 부채 캐릭, 이런 템이 이제 부채 캐릭한테 가면은 이제 느낌이 이제 확 달라지지. 이게 딱 그런 거 아니야. 이제 자동차로 치면은 막 8기통 엔진을 뭐 아반떼에다가 딱.